여기 맞아?
어, 정윤이네 밭이네.
아, 나도 주전자.
아, 정윤이 밭에 왔어요.
나는 주전자.
주전자는 오늘은 비가 와서 땅이 축축해서 물을 안 줘도 채소들이 잘 자라고 있어요.
응.
오늘은 우리 정윤이가 그거 토마토 따러 왔어요.
아파.
잡아당겨봐요. 더워? 툭 따봐요. 옳지. 봉지에 넣고. 잘한다. 또, 또 빨간 것만. 초록은 따지 말고 빨간색. 그렇지. 잘한다. 잡아당겨. 두 손으로. 괜찮아. 빡 잡아당겨. 뚝 따. 옳지. 또 저 앞으로 나가보세요. 와, 많이 있다. 또. 옳지. 앉아서. 앉아서. 옳지. 뚝 따. 오, 잘한다. 또, 또. 우와, 잘한다. 우와, 따서 우리 갖고 가자. 얼른 또 따봐.
예쁘다.
예쁘다.
좋아, 좋아하는 거 아니야.
주황색이나 빨간색을 따는 거예요. 음, 힘을 좀 줘서 따야 돼요. 옳지. 잘한다.
여기서, 우와!
어, 넣고. 와, 많다.
봐봐.
어, 더 많이 따갖고 가자. 앉아봐, 정윤아. 그럼 잘 보여. 그렇게 터진 것도 따세요. 터진 것도. 어, 앉아서 빨간색 따는 거예요. 괜찮아, 할머니 닦아줄 거예요. 걱정 안 해도 돼요. 자, 빨간색 토마토를 또 딸까요?
주세요.
아, 그거 해주세요. 자, 아이고, 여기 빨간색 있어요. 여기 봐봐. 앉아봐. 여기, 여기 있네. 여기 있네, 여기. 정윤아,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여기. 거기 앉아봐. 그렇지.
여기야.
음, 힘을 좀 줘서 따요. 옳지. 잘한다. 또,
어, 어,
응, 또 보여요.
어, 작은 거.
초록은 안 따고요. 빨간색만 따요.
이거,
초록은 안 따고요. 빨간색만 따요.
이거,
옳지. 또 따요. 힘줘서. 아이고, 잘하네.
여기도 있고.
와, 몇 개 땄어요?
우와!
민들레도 있네요.
어디, 어디,
여기, 여기. 민들레가 안녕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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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여기 있네요.
안녕.
민들레야. 민들레야, 안녕해.
왜 다른 팔에서 개미가 올라왔지?
<laughs> 그러네. 나정님 팔에, 오, 옥수수도 열었어요. 정윤아, 여기 볼래? 우리 옥수수도 열었어요. 옥수수 봐봐. <laughs> 개미한테 넋을 잃었네.
어디,
예쁜 거 골라 먹어. 맛있어?
이거 어떻게,
그거 할머니 닦아줄 거야. 괜찮아. 걱정하지 마.
어, 어떻게.
어? 할머니 물티슈로 닦으면 되지. 우리 애기 앉아봐.
음,
자, 애기가 한번 닦아볼까요? 응?
아니,
할머니가 닦을까요? 자, 이걸로 닦아보세요. 또, 또 따온 토마토 또 먹어보세요. 이쁜 걸로 골라 먹으세요.
응,
응, 먹어봐. 맛있어요? 토마토 맛있어요?
응,
먹어봐요. 얼마나 맛있나 보게.
응.
오, <laughs> 톡톡 터지네. 응. 맛있어요? 나정님 맛있어요? 응? 할머니 쳐다보면서 맛있어요 해야지.
맛있어요.
맛있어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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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랑 나랑,
음, 잘했어요. 누가 땄어요? 할머니랑 너랑 땄어요? 음, 그렇구나. 또 하나 먹어볼까요?
네,
또 먹어봐요. 맛있게.
음, 저는 이거를 작은 거를 먹어요.
작은 걸 먹어야겠어요? 음, 잘 먹는다. 음, 입에서 톡톡 터지네요.
음,
참 맛있어요. 해봐.
참 맛있어요.
할머니 보면서 해야지. 응? 할머니 보면서 해야지.
참 맛있어요.
응, 잘했어요. 아정님 최고예요.
그것도 안녕했다.
꽃도 안녕했어? 아, 너 정윤이 얘기해야지. 네 소개를 해야지. 안녕 해봐.
안녕. 안녕. <laughs> 타이카.
우유 먹어. 또 우유 한 번 먹고.
타이카.
짤깍 우유 한 번 더 먹고.